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충분한 옵션을 넣고도 이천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에스유브이 두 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한 대는 기아의 스포티지고요. 한 대는 르노삼성의 큐엠식스입니다. 산타페나 소렌토는 어, 충분한 옵션을 넣으면 사천만 원이 내외가 되기 때문에 자, 비슷한 가격대와 비슷한 크기인 이 두 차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외관은 둘 다 이쁘기 때문에 외관은 넘어가도록 하고요. 자, 전폭 스포티지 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, qm6 천팔백사십오 밀리미터. 전폭은 약 이십 밀리미터, 이 센티미터죠. 스포티지가 더 큽니다. 전고 천육백육십 대 천육백칠십, 큐엠식스가 일 센티미터 더 높습니다. 자, 샤크 안테나 제외된 겁니다. 전장 총 길이가 사천육백육십 대 사천육백칠십오, 일 점 오 센티미터, 십오 밀리미터 더 큐엠식스가 더 깁니다. 자, 휠베이스는 이제 스포티지가 이천칠백오십오로 이천칠백오 밀리미터인 큐엠식스보다 오 센티미터 정도, 즉 오십 밀리미터 정도 더 깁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전체적으로 기아의 스포티지와 르노 삼성의 큐엠식스의 크기는 비슷하다. 자, 그럼 가격을 보겠습니다. 자, 이륜, 둘 다 이륜의 가솔린 모델로 봤을 때 최저가가 이천삼백사십이만 원인 스포티지에 비해 큐엠식스는 이천사백팔십사만 원입니다. 사십이만 원 차입니다. 자, 풀옵션을 넣, 모든 옵션을 다 넣었을 경우 스포티지는 삼천칠백삼십육만 원이고요. 큐엠식스는 삼천오백칠십육만 원입니다. 즉 깡통 모델은 큐엠식스가 더 비쌉니다. 자, 그럼, 어, 이게 이제 풀옵션을 가진 이 실내 디자인인데요. 풀옵션은, 어, 사양이 비슷합니다. 자, 그래서 최저가 모델들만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스포티지 최저가 모델이 트렌디 모델로서 이천사백팔십팔만 원이고요. 큐엠식스는 최저가 모델 이 점 영 지디 모델로서 에스이 트림으로서 이천사백팔십사만 원입니다. 자, 모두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가 인하된 가격으로 뽑아왔고요. 어, 두 개의, 어, 가격표를 비교해 보니까, 어, 차이점은 스포티지 모델에는 여기 첨단 보조장치 에이다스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
큐엠식스에는 그, 그런 것이 없이 이 옵션으로서 어, 약 백만 원 혹은 이백만 원 추가를 해야만 어, 이 기능을 달 수 있습니다. 자, 스포티지가 클러스터의 사 점 이 인치 칼라 티에프티인 반면 큐엠식스는 칠 인치라는 거, 그거 차이 외에는 어, 이 옵션에서는 이 스포티지가 여기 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, 차로 이탈 방지 보조, 운전자 주의 경고, 하이빔 보조, 차로 유지 보조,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. 자, 요런 요즘에 차를 구매할 때 꼭 필요한 요 안전사양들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최저가 모델에서는 스포티지가 조금 더 우월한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차량을 구입하실 때 최저가 모델에 가지고 있는 기능을 바탕으로 나에게 필요한 기능만을 추가하신다면 어, 현명한 어, 차량 구매가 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